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2023년 9월 24일에서 10월 13일까지 남편과 베네룩스 3국을 다녀온 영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여행 이야기랑 제 잡다한 이야기들이 나올 거고요. 이 영상은 제 개인 밴드에 저장해 놓은 영상을 다시 끄집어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화질이 좋지 않아요. 사실 그 당시만 해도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한 때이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우리들끼리 보자고 찍은 영상이거든요. 그런데 영상을 밴드에 저장해놔도 잘 보지 않게 되고 또 여행의 기억이나 느낌이 사라져가는 것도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영상으로 올리자고 마음을 먹었고 오늘 영상도 그래서 묵혀둔 거 꺼내왔습니다. 화질이 안 좋기에 배경화면으로 쓰고 오늘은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시내인데요. 아침에 도착해서 호텔에 가방을 맡겨놓고 아침 시간에 이렇게 남편이랑 나와서 걸어보고 있습니다. 암스테르담은 개인적으로 몇 번을 가본 곳이기 때문에 다음날 바로 렌터카를 이용하여 여행을 떠났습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내용은 60세 넘어서 친구들 만나 때 자랑하면 안 되는 것 5가지. 남자, 여자 구분해서 제가 챗GPT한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거의 논문 수준으로 상세하게 알려주었습니다. 그 성의가 고마워서 한번 저장해 놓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는 룩셈부르크 비안덴성을 올라가기 위한 리프트를 타는 곳입니다. 그러면 60세 이후 친구들 만나 자랑하면 안 되는 것 한번 남자, 여자 구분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챗GPT가 알려준 것이지만 제 생각도 조금 집어넣어서 오지랖 넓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랑하면 안 되는 것 첫 번째, 재산, 연금, 투자 수익 이야기하면 안 된답니다. 내 연금은 넉넉해. 나 주식으로 얼마 벌었어. 그런 거. 그리고 나 집이 몇 채야. 뭐 그런 거 이야기하면 안 된대요. 그러면 듣는 사람의 사정과 비교돼서 거리감이 생길 수가 있대요. 사실 60세가 넘어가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 나는 나중에 연금이 얼마 정도 나올 건가? 그리고 내 재산 가지고 내 노후를 편안하게 안정되게 보낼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것에 관심이 많다 보니 대화의 내용이 이런 쪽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럴 때 난 얼마 있어, 얼마 나올 거야, 이거보다는 정보 위주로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물론 나 어디에 투자해서 얼마 벌었는데 니네도 한번 해봐, 당신도 한번 해보세요 하고 권유하는 것도 굉장히 위험한 짓이겠죠. 또 연금 수익이나 재산이 많이 없는 분들이 자기 사정을 억울하다고 또 불만스럽다고 하소연하듯이 또 길게 늘어놓으면 그 또한 민폐고요. 자랑하면 안 되는 것 두 번째, 건강 체력 과시랍니다. 나 아직도 일주일에 등산 몇 번씩 다녀. 그래도 그뜬해.
나 마라톤 뛰어. 나 자전거 타고 몇 킬로씩 달려. 그래도 아무렇지도 않아. 힘들지 않아. 나 건강검진했더니 신체 나이가 무려 10살이나 젊게 나왔어. 대단하지 않아? 이렇게 말하면 건강이 좀 안 좋거나 또 문제가 있는 친구에게는 상처가 되겠죠? 이것도 난 요즘 이렇게 보내고 있어. 했더니 어떤 면에서 좋은 것 같아. 이렇게 가볍게 이야기해야지 너무 자랑같이 과시하듯 으시대면서 이야기하는 거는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룩셈부르크 비안덴 성입니다. 여기는 룩셈부르크 오늘의 우리 집입니다. 여기서 2박을 하고 갈 거예요. 여기 거실, 주방, 여기는 세탁실. 자랑하면 안 되는 거 세 번째, 자녀 성공 자랑이랍니다. 우리 나이 정도 되면 자녀들이 이제 학업을 다 마치고 직장에 취직을 했거나 아니면 결혼을 했거나 그런 경우가 많죠. 물론 자녀가 좋은 데 취직하고 잘 되면 같이 축하해주고 기뻐해주는 게 좋지만 그렇지 못한 가정에서 들었을 때는 조금 마음이 씁쓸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은 진짜 밥을 사면서 살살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 또한 자녀 결혼 문제도 사실 요즘은 자녀들이 결혼을 하지 않고 있는 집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결혼 이야기도 사실 꺼내기가 곤란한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심지어 내 아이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저쪽에서는 손주 자랑을 한다든지, 그래서 사진 보라, 동영상 보라 이렇게 막 내밀면 물론 좋아해줘야 되는데 좀 껄끄러울 때가 있더라고요.
쳇GPT가 알려준 자랑하면 안 되는 것 네 번째는 비싼 취미, 차, 골프 이런 거 과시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안 좋대요. 옛날에는 차로 이렇게 자기를 과시하는 그런 남자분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무조건 좋은 차 타고 다니면 어디 가서 대접을 받는다, 인정을 받는다, 그런 생각이 많았는데 요즘은 좀 그게 한물간 옛날 생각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 저는요. 또 골프를 쳐야지 내가 어느 정도 성공했다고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남자분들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모임 장소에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편한데도 새 차를 끌고 와서 자랑을 한다든지 이야기를 한다든지 또 골프 갔다 온 이야기, 라운드 몇 번 했다 이야기, 이런 것을 내세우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챗GPT가 알려준 60세가 넘어서 자랑하면 안 되는 것 다섯 번째, 여성관계 젊음 유지 자랑, 이렇게 나오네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모임에서 남자분들이 음담패설을 <laughs> 즐겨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좀 그런 부분은 추해 보이고 분위기를 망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부부 사이가 안 좋은 것을 좀 당연하다는 듯이 이 나이에 가족끼리 이런 식의 말씀을 하시는 분들 보면 조금 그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간혹 또 정력에 대해서 좀 과장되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좀 듣기가 민망할 때가 많고요.
다음은 60세 넘어서 친구들 만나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 것 5가지 여자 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챗GPT가 알려준 첫 번째는 자녀, 며느리, 사위 자랑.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된답니다. 우리 며느리는 얼마나 착한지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아, 우리 아들 승진했어. 우리 사위는 얼마나 착한지 몰라. 이런 내용은 비교의식을 자극하고 듣는 사람에게 부담을 준다고 합니다. 여기는 브뤼셀입니다. 브뤼셀. 지금 그랑플라스를 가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손주 자랑입니다. 저에게도 쌍둥이 손주들이 있는데 정말 너무 귀엽고 예쁘죠. 그런데 그게 제 손주이기 때문에 예쁜 거예요. 다른 사람도 똑같이 제 손주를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핸드폰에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꺼내서 계속 이렇게 보여주는 것은 좀 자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아직 손주가 없는 분에게 그런 자랑을 하면 굉장히 큰 상처가 된다고 합니다. 챗GPT가 알려준 자랑하면 안 되는 거. 세 번째는 경제적 안정, 여유입니다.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집은 시세가 이렇게 돼. 그리고 내가 상가나 주택을 몇 개 더 가지고 있어. 그리고 내 통장에는 어느 정도의 여윳돈이 있어. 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물려주신 재산에 대해서 자랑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 또한 굉장히 위화감을 조성시키는 내용이겠죠?
또 간혹 명품 자랑, 보석 자랑 이런 거 하시는 여자분들도 있죠. 그런 자랑은 간혹 모임의 분위기를 흐리고 또 주변 친구들이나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또 비위를 거슬리는 그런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60 넘으면 당연히 명품 몇 개 정도는 있어야지 라고 당연하듯이 말을 하면 또 없는 친구는 굉장히 속이 상하죠. 사정도 모르고 계속 하나 사라고 부추기는 것도 문제가 있고요. 사실 모임에 나올 때마다 매번 명품 가방을 바꿔서 나오는 친구도 있고 보석을 주렁주렁 이렇게 달고 나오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보는 입장에서는 사실 보기 즐거워요. 하지만 조금 씁쓸함도 있답니다. 챗GPT가 알려준 60세 넘어서 친구들 만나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 것 여자편 네 번째입니다. 외모 관리, 젊음 강조라고 나오네요. 60대가 넘어서도 팽팽한 피부와 날씬한 몸매로 건강을 자랑하는 것은 정말 부러운 일입니다. 그런 친구들이 옆에 있으면 나도 자극받아 외모 관리와 몸매 관리에 조금은 더 신경을 쓰게 되지요. 개인적으로는 긍정적인 효과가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런 관리도 안 하고 푹 퍼져 있는 친구들을 만나는 것보다는 좋죠.
오줌 싸개 동상입니다. 다시 밤이 깊어졌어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예민한 사항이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이야기하겠습니다. 여자들은 외모나 몸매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요즘은 성형 시술이라든지 성형 수술 같은 것도 심지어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나쁘다가 아니고 그런 쪽으로 너무 관심이나 화제가 집중이 되면 그런 것을 좋아하지 않는 자연적인 것을 좋아하는 친구들에게는 조금 위화감이나 듣기 불편한 이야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시술이나 수술보다는 인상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입꼬리가 올라가고 밝게 웃어주고 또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면서 대화할 수 있는 편안한 인상. 그래서 그 사람의 얼굴이나 눈을 바라보면 어떤 이야기도 술술 나오게 되는 그런 인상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60대가 넘어가면 얼굴에 팩이나 화장품으로 관리를 꾸준히 해서 최대한 노화를 방지하려고 노력하는 자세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긴 지금 아르덴 자연공원 안에 들어와서 걷고 있습니다. 프랑스 아르덴 숲속을 걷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어디가 나타날지는 모르지만 그냥 걸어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회적 활동, 인맥 과시. 60대가 넘어서도 경제적인 활동을 많이 하고 사회적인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도 물론 있겠죠. 또한 평생을 전업주부로 사신 분들도 있고요. 만약 그 두 부류의 사람이 친구로 만난다면 더더욱 대화의 내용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본질은 만남의 시간에 정작 본인의 이야기를 해야지 정치가나 또 주변인, 친척, 앞집, 선배, 또 연예인 이야기 이런 걸로 시간을 할애한다면 굉장히 지루할 수 있습니다. 어떨 때 보면 건너 건너 들은 가짜 뉴스를 마냥 진짜인 것처럼 이야기를 한다면 굉장히 듣고 오는 날은 허무할 때가 많지요.
디낭 시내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묵혀둔 베네룩스 3국 여행기를 영상으로 편집해서 올리면서 배경화면으로 쓰고 저의 관심사 이야기를 한번 올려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60대 이후 친구들과 또 지인들과 만나서 무슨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 하는 것을 제가 챗GPT한테 물어보고 한번 이야기를 올려보겠습니다. 재미없고 좀 예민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60대 이후는 우리가 조금 더 점검해보고 다시 재출발해야 되는 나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챗GPT한테 물어보고 조금 참고로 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니 또 제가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그냥 개인의 의견이다 생각하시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그냥 흘려보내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과 저의 의견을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어떤 콘텐츠를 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올릴지 고민하고 도전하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지켜봐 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